오넬리는 청소에 미친 사람이 만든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게, 혼자 거품 목욕하는 오넬리 스팀에어프라이어 내일 오전 열 시에 오픈해요. 자세한 설명 들어보시고 마음에 드셨다면 선착순 열 분께 드리는 백화점 상품권도 꼭 받아가세요. 스팀 얼마나 쓰겠어 하시는데 저는 진짜 자주 사용해요. 음식을 쪄먹고 데쳐먹는 게 건강에 좋다고 요즘 저속노화식이 유행이잖아요. 여태까지 스팀에프는 증기로만 스팀이 분사돼서 찜기를 대체하기에 좀 부족하다는 의견들이 많았는데 오넬리는 냄비에 물을 끓이는 것과 같은 직가열 방식이 추가됐어요. 그래서 듀얼 스팀으로 어, 스팀을 더 풍부하고 빵빵하게 만들어서 무삼겹 야채찜도 진짜 맛있게 조리하고 꽃게 이 킬로그램도 한 번에 이 단으로 빠르게 찔 수 있어요.
이렇게 스팀 모드 누르시면 기본 설정 백 도로 되어 있는데요. 팔십 도부터 백십오 도까지 가능해요. 백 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찐계란 찔 때, 계란찜 만들 때, 그리고 뭐 생선 같은 거 부드럽고 촉촉하게 찔 때 가장 많이 사용하고요. 그리고 백십오 도 같은 경우에는 감자, 고구마, 단호박, 뿌리채소 있잖아요. 단단하고 탱글하게 빨리 쪄낼 때, 그럴 때 사용하시면 좋고, 그리고 애들 이유식 용기나 젖병 같은 거 소독할 때 사용하시면 너무 좋아요. 그리고 꿀팁으로 여기 실리콘 덮개 올려서 쪄주시면 수분 증발이 안 되고 정말 촉촉하게 잘 익어요. 이건 다른 에프에는 없는 겉바속촉 모드인데요. 어, 통삼겹이나 통닭, 부피가 크고 겉이 좀 바삭했으면 좋겠는 요리할 때 사용하시면 속은 부들부들 촉촉하고 겉은 바삭한 게 진짜 너무 좋아요. 냉동 군만두도 이렇게 겉바속촉 모드로 조리하면은 속은 진짜 촉촉하고 겉은 바삭한 게 진짜 맛있어요. 스팀 끝나고 다시 와서 막 설정할 필요 없이 바로 여기서 조작 한 번으로 스팀했다가 끝나면 바로 F로 조리를 해줘서 중간에 왔다 갔다 신경 쓰지 않아도 돼서 진짜 편해요. 이제 스팀 F 동시에 가능한 스팀 F 기능인데요. 해동이 필요한 냉동 빵이라든지 그리고 냉동 피자 이 모드로 해주시면 진짜 도우가 보들보들 맛있게 잘 조리돼요. F 모드 온도 설정이 쭉쭉 내려가죠. 사십 도에서 이백삼십 도까지 가능한데 이제 사십 도로는 빵 발효 정말 잘 되고요. 오십 도에서 구십 도 선드라이 토마토나 가지, 호박 같은 거 말릴 때, 식품 건조할 때 보통 이 온도들을 사용해요. 활용도가 너무 좋더라고요. 고온으로는 바삭하게 익어야 될 것들 있잖아요. 튀김 종류나 아니면 빵 구울 때 빵도 진짜 맛있게 구워져요. 그리고 rotisserie 왼쪽을 먼저 끼워줄 거예요. 네모 방향에 맞춰서 이렇게 끼고, 그리고 요 홈에 맞춰서 이렇게 꽂아주세요. 혼자 이렇게 자동으로 회전을 하면서 구워주니까 기름도 쏙 빠지고 뒤집지 않아도 돼서 또 너무 편하고, 이렇게 빼주시면 됩니다. 장이나 뭐 삼겹살, 염통 같은 거 다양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자동 세척 모드는 두 가지로 간편 스팀 세척이랑 정밀 스팀 세척 모드가 있는데요. 간편 스팀 모드 같은 경우에는 감자튀김, 군만두 같은 거 있잖아요. 기름이 엄청 튀진 않지만 기름기가 있는 음식을 조리 후에 십오 분 동안 백 도에서 스팀으로 기름때를 불려서 요 밑에 이렇게 모아주거든요. 행주나 키친타월로 슥슥 닦기만 하면 돼요. 오넬리에만 있는 특별한 모드인데요. 이 정밀 세척을 눌러주시면 이 물통에다 물 오백 밀리리터에 구연산 오 그램 또는 식초 오 밀리리터 정도 섞어서 이제 내부 보일러랑 배관의 석회질이나 오염물질 같은 거를 스팀 세척해주는 기능이에요. 눌러보면 사십 분 소요되고 일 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해요.
이제 영상 속의 거품 목욕은 오염이 심했을 때 하는 세척 방법인데요. 오염에 따라 물에 주방세제나 베킹소다를 추가해서 부드러운 스펀지로 쓱 닦아주고 간편 세척 버튼 누르면 이렇게 거품이 혼자 돌아다니면서 내부를 세척해줘요. 행주로 쓱 닦아주고 헹군다는 느낌으로 간편 세척을 한 번 더 실행해주시면 좋아요.
그리고 간편 세척이나 정밀 세척이나 모든 세척 후에는 밑에 물기를 닦아주시고 문을 열어서 자연 건조 또는 F 모드로 백팔십 도 오 분 정도 돌려서 습기를 말려주시면 더 위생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어요. 오넬리는 이제 열선이랑 이 팬이 노출되어 있는 형태잖아요. 그래서 청소가 더 어려운 거 아니냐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다른 F의 경우 이제 열선과 팬을 모두 이 안으로 숨기고 이 판을 하나 대는데 구멍이 다 쏭쏭쏭 뚫려 있거든요. 구멍이 뚫려 있는 경우에는 오히려 청소가 더 힘들어요. 왜냐면 이 기름때를 닦아주려면은 우리가 거품을 내서 거품으로 닦아줘야 되는데 이 구멍 속에 거품이 들어갈까봐 이 구멍 뚫린 면은 아예 거품으로 닦지를 못하거든요.
이건 청소 변태들만 보세요. 이렇게 물청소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오넬리는 청소에 미친 사람이 만든 것 같다고 생각을 한 게 이 팬도 이렇게 솔로 닦이면 닦을 수 있어요. 이렇게 거품을 내서 이렇게 닦고 바닥에 이렇게 트레이 넣고 여기로는 물이 안 들어가게 구멍을 좀 막아준 다음에 이 열선이랑 팬 부분을 물 뿌리기로 싹 뿌리면서 청소하면 진짜 세상 속이 다 시원해요. 그리고 물 청소하고 나면 여기 실리콘 패킹에도 약간 물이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얘를 이렇게 빼세요. 이거 진짜 잘 빠져요. 세척을 하고 완전히 건조해 주시고 조립도 굉장히 쉬워요. 이쪽 네 면을 결착시켜 주시고 그다음에 이렇게 쑥쑥쑥쑥 누르면 너무 잘 껴져요. 이 트라이탄 물통 여기에 손을 이렇게 손톱을 넣어서 벌리면 이게 분리가 돼요. 여기 안에도 어, 세척을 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것도 분리가 되거든요.
요거까지는 분리를 해서 이제 빨대솔 같은 걸로 청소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싹 말린 다음에 이제 꽂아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에어프라이어로만 사용하실 때는 굳이 이 물통 안 꽂아도 사용이 가능해요. 기존에 많이 보셨던 스팀 에어프라이어 같은 경우에는 여기 하단에 구멍이 하나 뚫려 있어요. 스팀을 조리했을 때나 세척 후에 물기를 이렇게 바로 오수통으로 보내주는데, 오넬리는 듀얼 스팀 구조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직가열 방식을 사용해서 내부 수분을 스팀으로 강화하는 데 사용하다 보니까 배수구로 물 빠지는 구조는 아니에요. 그래서 스팀 모드나 청소 모드 사용 후에 여기로 고인 물을 행주로 닦아주셔야 되는데요. 어떤 분들은 이제 그게 귀찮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두 가지 다 사용을 해봤잖아요. 바로 배수구로 빠져나가지 않으니까 스팀이 확실히 더 풍부해지고 또 배수구멍을 통한 오염도 없앨 수 있어서 저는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오수통에는 어떤 물이 모이냐면 스팀 모드나 세척 모드 작동 시에 발생된 이제 스팀들이 보통은 저기 위쪽에 스팀 배출구를 통해서 막 분출이 되거든요. 일부 남은 수분이 이제 오수통으로 모이는 거거든요. 그래서 물이 사실 많이 모이진 않아요. 보통 거의 다 저기 스팀 배출구를 통해서 배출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는 물이 정말 소량씩만 모인다. 음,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돼요. 오넬리 스팀 에어프라이어를 구매하시면 이렇게 본체, 메쉬 트레이, 그릴 rack, 이거는 이제 기름받이로도 활용이 가능한 기본 트레이, 그리고 이 rotisserie, rotisserie 손잡이, 통삼겹이나 통닭 같은 거 구울 때 통을 빼고 결착해야 되는 rotisserie 꼬지까지, 오븐 장갑이랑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는데요. 사용 설명서도 꼭 한번 읽어봐 주세요. 오넬리는 깊이가 사백이십에 너비는 사백이십구, 높이는 삼백칠십삼이에요. 상단에는 이십 센티미터, 그리고 양옆이랑 뒷면에는 오 센티미터 이상의 발열 여유 공간이 필요한데요. 저는 처음엔 사실 싱크대 하부장 위에 두고 사용을 했었는데 후면 오른쪽에 이렇게 스팀 배출구가 있어요. 근데 여기서 스팀이 많이 배출이 되거든요. 위에 아무것도 없는 데다 올려두시고 사용하시길 저는 추천드려요. F는 보통 사이즈도 이제 작고 열풍 팬으로 빠르게 열을 올려줘서 예열 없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데 빵 만들 때, 베이킹할 때는 꼭 예열된 상태에서 반죽을 넣어야지 되거든요. 그런 종류의 조리해야 되는 음식들이 있는데 또 설정을 했잖아요. 좀 있으면 삐소리가 나요. 음, 삐소리 들으셨죠? 요 삐소리가 이제 나 백구십 도에 도달했어요 이 소리거든요. 베이킹 하시는 분들은 이 기능이 꼭 필요하거든요. 이렇게 설정 온도에 도달했을 때 알려주는 부저음이 있고 없고의 차이가 엄청 커서 저는 굉장히 만족스러웠어요.
아, 오넬리가 또 좋은 게 스팀 모드나 세척 같은 거 하고 난 다음에 내부를 말리고 싶을 때 도어를 이렇게 삼십 도 정도만 열어둬도
얘가 이렇게 자동으로 안 닫히고 이렇게 잡아줘요. 문을 다 이렇게 활짝 열지 않아도 조금의 공간만 있어도 안에 있는 습기를 말릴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있다. 대리석 위에 에어프라이어를 사용하실 때에는 방열 매트나 저처럼 이렇게 철제 서랍 같은 거 놓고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이 철제 서랍에는 구성품들을 넣고 보관하기 또 너무 좋고요. 이렇게 빼내서 뭐 접시 꺼내놓고 여기 냉동만두 같은 거 이렇게 쏙 부어준 다음에 이런 등의 활동을 할 수 있어서 요거 저는 마음에 들더라고요. 불만이었던 게 뒤에가 뚫려 있거든요. 뒤에 구멍이 막힌 게 새로 나왔더라고요. 프로필 링크에 남겨뒀어요. 저는 진짜 만족하고 사용 중이라서 소개해드리는 제품이고요. 궁금한 점 더 있으시면 댓글이나 디엠 주시면은 최대한 빨리 확인하는 대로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내일 오전 열 시에 오픈하니까요. 선착순 이벤트로 열 분한테 백화점 상품권, 선착순 안 되더라도 구매 인증 댓글 남겨주시면 또 열 분을 추첨해서 레베노프 미니 스파츌라 선물해 드릴 거니까 꼭 인증 댓글 남겨주세요.